차관님께서 저희 대통령님 그 축전 잠깐 읽어주신다고 잠깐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부 차관 조영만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해서 16강 거에서 축하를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도전은 다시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16강 진출을 축하합니다. 선수 여러분, 감독과 코치진 여러분, 투지와 열정으로 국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준비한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하십시오. 경기를 즐기십시오. 지금까지 그랬듯이 승패를 넘어 대한민국 축구의 가능성을 온 세상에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2022년